네, 안녕하세요. 오늘 노동자의 날이네요. 어, 주식시장이 안 열면 좀 심심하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이지만 어, 우리가 또 중요한 차트 같은 걸 좀 보면서 공부를 할 필요도 있거든요. 오늘 좋은 거 하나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세력이 개별 종목 하나를 관리하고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보통 세력들은 강한 세력들이죠. 해외 자금이 유입되는 섹터 자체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올랐죠, 최근에. 근데 알테오젠도 따라서 올랐고, 그리고 삼청당 제약도 같이 올랐었어요. 또 하나 있었는데 시노펙스, 얘도 같이 올랐었어요. 이게 다 다른 종목이거든요. 같은 회사가 아니고 섹터만 이제 바이오 쪽으로 같이 있을 뿐이지 다 다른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이유를 가지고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타이밍이 묘하죠. 그리고 또 하나 또 체크할 수 있는 게 반도체. 자, 하이닉스가 신고가 행진을 가니까 한미반도체도 거품이네 만에 말이 많았던 곳이 이 자리거든요. 근데 반도체가 오르니까 더 같이 올랐어요. 근데 얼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출은 좀 어, 물음표로 날릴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뿐만 아니라 제주반도체도 꽤 많이 올랐던 주식 중에 하나죠. 이런 식으로 세력들은 한 가지 종목을 관리하는 게 아니고 매출과 상관없이 그냥 섹터에 있는 것들을 다 묶어갖고 같이 올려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선주가 오르는데 전기 관련주죠. 어, 여기서 수혜를 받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반도체도 수혜를 받는 종목이 있었고 뭐 바이오 쪽도 있을 거예요. 근데 수혜를 받지 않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매출이 상관없는 거죠. 예를 들면 흥구석유도 전쟁이 나네 뭐네 어쩌고 하면서 오를 때 흥구석유 매출이 나아진 게 있습니까? 쥐뿔 나아진 것도 없어요. 전혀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왜 오르는 거죠? 어, 지금 테마니까, 섹터니까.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전기 쪽 섹터를 여러분이 그렇게 관찰하고 바라보는 게 맞다는 거죠. 이제 뭐 전기가 실제로 매출이 늘어 말어 어떤 종목들은 매출이 늘 거예요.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수주를 받는 것도 맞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강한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들은 이렇게 섹터를 통째로 관리해서 다 같이 올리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키워드가 필요해요. 그건 뭐냐면 신고가예요. 제가 지금 말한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도 그렇고 강세 움직임으로 갈 때 어떤 공통점이 있었어요? 신고가를 같이 뚫어줬어요. 마치 준비했던 것 마냥 동시에 뚫어주는 거죠. 물론 이제 전기 종목들, 일진전기, 제룡전기 얼마 전부터 움직임 좋았어요. 근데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신고가에서 슈팅이 나오는 공통점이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엘에스 에코에너지도 그렇고요. 제룡전기도 뭐 이전부터 신고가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 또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지면서 추가적인 슈팅이 더 밀어 올리는 슈팅이 나왔던 거죠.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종목도 아직 신고가는 아니에요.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고 조금만 더 가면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키워드를 기억해야겠죠. 신고가가 나와. 근데 섹터가 같이 움직여요. 그 섹터가 움직이는데 허접한 거래대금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우량주 포함하고 에이치엘비도 우량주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우량주고 한미 반도체도 우량주예요.
우량주를 포함하면서 소형주도 같이 올라가고 있고, 이런 섹터가 정말 강한 섹터고 또 자주 나오지 않는 섹터이기도 해요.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시장에 등장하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쉬었다가 올랐다가 이런 그 사이클과 루틴이 있어요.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얼마 전에 반도체가 올랐습니다. 한참 오르고 나니까 고점에서, 한참 오르고 고점에서 사람들이 매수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 사이클이 이제 살짝 죽는 타이밍으로 바뀌는 거죠. 마찬가지로 바이오도 한참 크게 오릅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매수해요. 그런데 그땐 또 어떻게 해요? 고점이라서 또 죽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 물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고점에서 물려갖고 더 이상 수익이 안 나오는 상태, 이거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사람들이 돈이 물렸을 때 그때 또 기습적으로 신규 섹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지금은 전기인데 뭐가 될지 모르지만, 그럼 이렇게 신규 섹터가 등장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초입이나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하면 확률이 좀 늘겠죠. 그리고 한참 올랐을 때 어떻게 해요? 우리는 매도를 하는 거죠. 사람들은 고점에서 매수를 들어올 때 우리는 매도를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매도하고 나서 뭘 해야겠어요? 어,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제가 주식은 기다림이 중요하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기다릴 줄 모르면 주식을 할 수가 없어요. 물이 들어오지도 않았고 섹터도 없는데 내가 아무 종목이나 돈을 넣으면 막 흔들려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테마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이제 전쟁이 나면서 흥구석유 이런 종목들이 오르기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게 그냥 반짝 어떤 이슈나 뉴스에 의해서 오르기 때문에 흔드는 게 매우 심하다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하고 이런 테마를 또 공략할 줄도 모르면서 매수했다가 어떻게 됩니까? 물려갖고 손실이 커지고 여기에 계속 물타고 있거나 여기에 대기하고 있으면 다른 종목이 올라가서 난 그 종목도 놓쳐버리고, 그리고 결국 손절하고 한참 올라가니까 나도 그제서야 사고 싶어서 고점에서 매수하고, 악순환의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누적이 되는 거죠. 그게 대부분 사람들이 실수하는 거고, 여러분 스스로를 자책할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한 심리 상태에 묶여서 손실을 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한 결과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주식 투자에서 이렇게 손실 보는 사람들을 비웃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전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이건 다 세력들이 설계해 놓은 판에 들어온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선수 라고 하면서 어 뭐 이렇게 화투판에서 이렇게 다 설계해 놓고 처음에는 뭐 수익 주는 척 하다가 져주는 척 하다가 나중에 다 긁어 모아서 이제 그 사람 거 다 뺏는 그런 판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인 거죠. 저도 주식도 뭐 완전 같진 않지만 큰 그림에서는 비슷하다고 봐요. 어느 정도 수익을 주기도 하고 재미를 주기도 하면서 그 결국에는 세력이 이길 수밖에 없는 고점에서 유혹을 아주 강하게 하는 거죠. 막, 막 주구장창 계속 오를 것 같아요. 뭐 우주 끝까지 갈 것 같아요. 그런 심리 상태를 만들고 고점에서 다 사게 만든 다음에 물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일반적인 세력들의 전략이고, 그래야 세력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줘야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계된 판에 들어왔는데 안 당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젠 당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지금 공부를 하니까요. 이제 그런 식으로 매매하는 건 안 돼요. 그래서 기다림이 굉장히 중요하고 타이밍을 재는 게 중요한데, 이제 시장이 얼마 전까지 좀 조정이 너무 셌잖아요. 저도 이 정도까지 갑자기 뭐 손바닥 뒤집듯이 금리 이야기를 바꿔서 이렇게 밀었는데, 이 정도로 밀었으면 이제 테마가 교체가 될 타이밍이 또 된 것도 맞기도 하죠. 그러니까 제가 자주 또 하는 이야기인데, 이 주식에서 엇박자를 타면 안 돼요. 주가가 한참 오를 때 사서 물려갖고 하락장에서 고생하다가 겨우 올라와서 본전 찾고, 또 올라올 때 사가지고 또 하락장에서 고생하다, 이 엇박자를 타면 절대 안 돼요. 오히려 하락할 때 좋은 주식을 담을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또 쉬운 건 아니죠. 제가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게 쉬우면 다 돈 벌게? 맞아요. 주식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굉장히 극소수예요. 그럼 왜 극소수일까요? 남들이 다 공포로 느끼고 아 이건 아니지 않나 할 때 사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그때 상황이 쉬운 게 아닌 거죠. 얼마 전까지 전쟁이 막 났어요. 그리고 뭐 중국하고 무역전쟁 다시 한다고 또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그것도 엄청난 악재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매수 버튼을 쉽게 누르는 건 어려운 거긴 하죠. 어려운 거죠. 그래서 엇박자를 탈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자들의 운명이라는 게 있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좀 생각을 좀 해보시면서 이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보시고 좀 투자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항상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건 맞는 거예요. 기회가 언제 발생할지 모르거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